할렐루야. 쉬운 성경으로 구약 듣기 백사십사 일째입니다. 오늘은 하박국 일 장부터 삼 장까지와 예레미야 이십육 장, 예레미야 칠 장을 들으시겠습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활동한 남유다 말기의 통치자들은 강대국에게 조공을 바치기 위해 백성을 착취하고 압제했으며 바른 말을 하는 참 선지자들을 잡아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일 장은 남왕국 유다의 예레미야, 스바냐 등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했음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고 백성들은 더욱더 포악해지고 폭력과 다툼 등 불의가 판을 치는 것을 보며 하박국 선지자는 왜 공의의 하나님께서 죄악이 관영한 남유다를 징계하지 않으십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이에 하나님은 때가 되면 바벨론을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여 남유다의 죄악을 징계하실 것을 바벨론의 포악성과 용맹, 교만을 구체적으로 들어 설명합니다. 이에 하박국은 왜 하필이면 남유다보다 더 악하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 족속 바벨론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을 심판하시는지 납득할 수 없다는 의문을 제기합니다. 이 장은 하박국의 두 번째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답변입니다. 하나님께서 범죄한 유다를 징계하시기 위해 잠시 바벨론을 사용하실 뿐 바벨론도 결국은 그들의 죄악대로 심판받아 반드시 멸망할 것이며 선민 유다가 비록 그 죄악으로 인해 잠시 징계를 당하나 바벨론처럼 완전히 멸망하지 않고 회복될 것을 약속하십니다. 이 장은 바벨론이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다섯 가지 죄를 지적하고 다섯 가지 저주를 선포합니다. 하박국이 밝히는 바벨론의 다섯 가지 죄악은 첫째, 자기 소유가 아닌 것을 모으는 탐욕의 죄. 둘째, 자기 집을 위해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죄. 셋째, 다른 민족의 피를 흘려 자신의 성읍을 건설하는 죄. 넷째, 부도덕과 악행을 속국들에게 전염시켜 그들로 멸망의 길을 걷게 한 죄. 다섯째, 우상 숭배의 죄입니다.
삼 장은 악인의 심판과 의인의 구원에 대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구하는 하박국의 기도로 시작됩니다. 하박국은 세상을 심판하기 위해 강림하시는 심판주 하나님의 위대한 모습과 하나님의 위엄을 장엄하고 생생하게 묘사합니다. 하나님의 공의 실현에 대해 신앙적 회의에 빠져 하나님께 도전하는 질문과 불만을 토로했던 하박국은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신 뜻을 깨닫고 나서 나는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라는 환희와 감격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예레미야 이십육 장은 예레미야가 성전뜰에서 선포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는 형식적인 성전 예배를 책망하고 악행에서 돌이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것을 촉구합니다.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을 파괴하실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그 말을 들은 유다의 종교 지도자들은 도리어 예레미야를 죽이겠다고 협박하고 거짓 예언 선포죄, 성전 모독죄, 유언비어 유포죄 등을 이유로 예레미야를 고발합니다. 예레미야와 동일한 예언을 선포하고 애굽으로 도망친 우리야는 여호야김에게 죽임을 당하고 예레미야도 위기에 몰렸지만 아히감의 보호로 생명을 보존합니다. 예레미야 칠 장은 성전 설교라고 불리는 위선적 신앙에 대한 책망과 경고입니다. 예레미야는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면서 더불어 우상도 함께 숭배하는 유다인들의 위선적인 성전 예배의 거짓됨을 책망합니다. 성전에서 제사만 드리면 온갖 범죄를 다 저질러도 용서받고 구원받는다고 생각하여 성전을 악행하는 자들의 은신처와 죄악의 온상으로 만들어버린 유다인들은 예레미야의 책망에도 회개하지 않습니다. 유다인들은 성전을 안전과 보호에 대한 하나님의 보증수표 정도로 여겼습니다.
성전을 거룩하게 하는 하나님의 임재는 관심이 없고 성전 자체에 구원이 있다고 말하는 거짓 선지자들의 미혹에 넘어가 성전이 있고 제사를 드리면 유다인들은 망하지 않는다는 미신적인 신앙을 고집하고 실생활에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고 범죄하면서도 신앙 양심이 변질되어 회개조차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그런 유다인들을 위해 중보기도 하지 말라는 금지 명령을 내립니다. 이제 유다인들에게는 성전과 예루살렘, 온 유다를 심판하시는 멸망만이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예레미야 칠 장은 코로나의 위협 가운데 우리가 드리는 예배에 대해 하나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에 대한 좋은 답변이 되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예레미야의 성전 설교에 대해 묵상해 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제사를 드리라고 명하신 것은 죄인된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을 완벽하게 순종할 수 없음을 미리 아시고 죄를 지었을 때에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한 보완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사는 것이 먼저이고 순종하지 못했을 때는 제사를 드려 죄를 용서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형식주의에 빠진 유다인들은 제사만 드리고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그 사실을 바로 깨우쳐주는 선지자들을 죽이고 핍박했습니다. 말씀에 순종하기 싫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중앙가족 여러분, 우리가 예배드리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죄사함 받은 구원의 은혜에 감격하고 감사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일주일 동안 내 마음대로 살다가 예수님께 면죄부 받으러 예배의 자리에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에 흩어져 각자의 영적 전투를 수행하던 성도들이 예배에 임하는 성령의 임재 안에 예수님의 몸으로 하나 되어 성령의 충만을 받고 다시 재정비하여 내 삶의 현장, 소명의 자리로 나가는 베이스캠프이자 사령부가 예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를 통해 사명을 확인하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받고 회복과 치유를 경험합니다. 형식적인 예배는 죄와 타협하는 삶을 살게 하지만 살아있는 예배는 죄를 이기는 삶을 살게 합니다.
우리 몸을 성전 삼고 내 안에 살아 역사하시는 성령님을 기쁘시게 하는 참된 예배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또 우리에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예배의 자리를 허락하시고 날마다의 삶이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는 삶이 되도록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특별히 준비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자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이 찾으시는 신령한 예배를 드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세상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온전하신 기쁨의 뜻을 따라 예배자의 삶을 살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은혜로운 한날이 되게 하옵소서. 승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에 합당한 오늘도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주의 영광 이 땅에 오셨네. 어둠을 밝히고 새 생명 주시네. 영원히 빛나는 나의 예수님, 높이 영광과 찬양 받으실 그 이름 경배합니다. 슬픔을 거두고 내게 자유 주시네. 기쁨의 노래를 영원한 나의 빛 예수께.